부동산 시세를 쉽고 정확하게 아파트금융톡 김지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의 매매가 활발하고 높은 가치를 자랑하는 대장아파트 탑10을 준비해봤습니다. 대장아파트의 시세를 살펴보는 이유는 담보가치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대장아파트는 지역 내에서 가장 선호되는 아파트로서 그 가치가 높고 안정적인 시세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을 위한 담보평가 시 중요한 지표로 활용합니다. 국민평형 31에서 35평 기준 시세조사는 KB시세와 아실에서 가격 등락률은 리치고 플랫폼을 참고했습니다. 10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현저동에 위치한 독립문극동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1300세대의 27년차 구축 아파트고요. 지하철 3호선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고 서대문 독립공원과 안산 도시자연공원이 있어 서울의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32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1억 3,500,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1,500, 매물 최저가는 10억 3천이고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8,500만, 하락률 14.23%입니다. 자, 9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금호리첸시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450세대의 1년차 신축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경의중앙선 가좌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고 홍제천과 인근 아파트 단지들과의 도시공원도 잘 어우러져 있고 홍대와 신촌과도 인접해 있죠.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없고요. 최근 실거래가 12억 6,500, 매물 최저가는 12억 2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500만, 하락률 0.39%입니다. 자, 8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센트럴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906세대의 5년차 준신축 아파트고요. 3호선 홍제역과 무악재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안산과 안산공원이 있는 서울 숲세권입니다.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2억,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매물 최저가는 11억 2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4,500만, 하락률 16.96%입니다. 자, 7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래미안e편한세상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3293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고 13년차 단지입니다. 현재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로 선정된 지역의 단지이기도 하죠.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KB시세 일반가 12억 2,500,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매물 최저가는 11억 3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3억 3천만, 하락률 23.08%입니다. 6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파크뷰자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4,300세대의 10년차 대단지 아파트고요. 경의중앙선 가좌역이 있으며 홍제천과 대단지 아파트, 도시공원과도 잘 어울려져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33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2억 4천, 최근 실거래가는 12억 6천, 매물 최저가는 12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4천만, 하락률 15.58%입니다. 자, 다음으로 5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래미안루센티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997세대의 5년차 준신축 아파트고요. 마찬가지로 앞서 소개한 아파트 단지들과 비슷한 환경입니다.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로 선정된 지역 내의 단지죠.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2억 9천, 최근 실거래가는 13억 5천, 매물 최저가는 12억 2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3천만, 하락률 2.17%입니다. 다음으로 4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1116세대의 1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고요. 지하철 3호선 홍제역 인근이며 인왕산이 있는 서울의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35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3억 500, 최근 실거래가는 13억 5천, 매물 최저가는 12억 5,600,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1억 4천만, 하락률 9.4%입니다. 자, 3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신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1226세대의 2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고요. 이화여대와 바로 인접해 있는 대단지 아파트고 2호선 그리고 경의중앙선 등이 있습니다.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5억 1천, 최근 실거래가는 15억, 매물 최저가는 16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5천만, 하락률 3.23%입니다. 자, 다음으로 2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신촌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940세대의 10년차 아파트고요. 앞서 3위 힐스테이트 신촌 바로 옆 단지이고 마찬가지로 지하철 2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인접해 있으며 학군지가 좋기로도 유명하죠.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5억, 최근 실거래가는 14억 6,500, 매물 최저가는 15억 저층 나와 있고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4천만, 하락률 14.08%입니다. 자, 끝으로 1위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e편한세상 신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1910세대의 7년차 대단지 아파트고요. 2, 3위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지하철 2호선 아현역과 이대역 기준으로 인근의 고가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있죠. 전용면적 34평 기준으로 KB시세 일반가 16억 3,500, 최근 실거래가는 16억 1,500, 매물 최저가는 16억 저층 나와 있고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2억 3,500만, 하락률 12.7%입니다. 자, 이렇게 서울 서대문구의 대표적인 대장 아파트 10곳을 살펴봤는데요. 아파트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런 주요 단지들의 내용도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택 마련하거나 부동산 자산 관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금융입니다. 아파트 금융톡에서는 정책자금이나 은행 대출 상담 외의 복잡한 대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맨투맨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금이 부족하거나 금리가 높은 대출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거나 부채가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관리가 어렵다면 대출 상담을 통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자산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담은 무료입니다. 상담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평일 시간 내에서 순차적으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금융권의 대출 상담사 분들과의 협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금융정보와 대출 꿀팁 알려드리고 있으니 아파트금융톡 구독하시고 더 많은 금융 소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